농업일, 농업일, 논, 논, 밭, 밭, 농장, 농장, 과수원, 과수원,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낫, 낫, 호미, 호미, 괭이, 괭이, 곡괭이, 곡괭이, 삽, 삽, 모종삭, 모종삭, 갈퀴, 갈퀴, 쇠스랑, 쇠스랑, 호스, 호스, 물뿌리개, 물뿌리개, 파종상자, 파종상자, 농약 분무기, 농약 분무기, 경운기, 경운기, 콤바인, 콤바인, 농업이, 농업이, 키우다, 기르다, 재배하다, 키우다, 기르다, 재배하다, 거두다, 수확하다, 거두다, 수확하다, 따다, 따다, 캐다, 캐다, 비료를 뿌리다, 비료를 뿌리다, 씨앗을 뿌리다, 씨앗을 뿌리다, 모종을 심다, 모종을 심다, 물을 주다, 물을 주다, 거름을 주다, 거름을 주다, 잡초를 뽑다, 잡초를 뽑다, 벌레를 잡다, 벌레를 잡다. 농약을 치다. 농약을 치다. 한국 농촌의 사계절. 한국 농촌의 사계절. 봄, 봄, 여름, 여름, 가을, 가을, 겨울, 겨울.